안녕. 오늘 먹어볼 건 비타오백 젤리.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1,000원인데요. 그램수는 48g에 170칼로리입니다. 편의점에서는 이거랑 그램수가 똑같은지 모르겠는데 1,500원 하더라고요. 근데 종종 1+1 이벤트 할 때 외에는 다이소에서 사는 게 제일 쌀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8g에 170칼로리고요. 나트륨은 60mg, 비타민 500은 500mg 들어있네요. 하루 권장 섭취량의 500%라고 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짜잔, 몇 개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. 몇 알이 들어있을까? 네, 1,500원짜리가 16개 들어있었습니다. 이거 한 개당 100원 정도 하는 거네요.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? 이게 100원이라니. 100원의 가치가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? 그래도 저는 1,000원에 주고 샀으니까. 냄새는 좋고요. 일단 처음 먹었을 때는 좀 그닥이고 씹다 보면 엄청 셔져요. 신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겠네요. 저 신 거 막 안 좋아해가지고. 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. 아, 지금은 의사 없습니다. 항산화 작용한 비타민C 500이 들어있다는데 잘못 샀네요. 좀 질기고 딱딱하고요. 전 부드러운 젤리가 좋더라고요. 가행까지 안녕. 재구매 의사는 없습니다.